할렐루야. 코로나 사태로 함께 모여 공예배를 드리지 못한 지가 벌써 삼 주째가 되어갑니다. 모이는 교회가 있다면 흩어지는 교회가 있습니다. 모이는 교회를 통해서 공예배와 훈련을 통해 무장한 성도들이 각자의 삶의 현장에서 삶으로 드리는 예배자들이 흩어지는 교회인 것입니다. 오늘도 모이는 교회의 성도들과 흩어진 교회 성도들이 그래도 유튜브라는 방송 시스템을 통해서 함께 예배할 수 있음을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사람들의 일상이 대부분 바뀌고 말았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가 끝나면 우리의 신앙의 모습도 사뭇 바뀌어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긍정적인 모습으로 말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예배 자리에 나와 함께 예배하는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물론 이 자리에 함께하지는 못해도 영상으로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성도들에게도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제는 코로나십구 확진 환자보다 회복 환자 수가 더 많은 날이라고 매스컴에서 보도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팔천여 명의 환자가 전국적으로 산재해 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허락하심 속에서 나타난 현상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두려움에 떨 것이 아니라 세상적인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 사태를 바라보고 이겨내려고 해야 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역병 또는 전염병은 하나님의 징계의 한 모습입니다. 성경 히브리서 십이 장 오 절 말씀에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 일렀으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이어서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하셨으니 너희가 징계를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닌지라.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며 살려하지 않겠느냐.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일 절 말씀은 이렇게 말, 말합니다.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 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우리 모두가 더욱 깨어서 하나님께로 우리의 마음과 몸이 향하는 거룩한 삶을 회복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사 년마다 돌아오는 윤년 음력 삼월 초면 양력으로 말하면 사월 초가 되겠지요. 충청남도 당진시 송악읍 기지시 리에서는 거대한 축제가 열립니다. 그것은 약 오백 년의 전통을 가지고 있는 한 해의 풍요와 평안을 기원하는 줄다리기 축제입니다. 이것은 농경문화와 어촌문화, 시장문화가 삼위일체로 접목된 줄다리기 축제로서 남녀노소가 신분, 연령, 지역 등 일체의 차이와 차별을 넘어 하나 되는 상생과 공존 그리고 협력의 한마당인 것입니다. 이천십오 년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에 등재된 후에는 더욱 풍요롭고 다채로운 프로그램들로 방문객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여기에 사용되는 동아줄은 무려 길이가 백 미터 이상, 굵기는 일 미터, 무게가 이십 톤이라는 큰 줄을 세 줄 꼬기로 해서 암수 두 개로 만듭니다. 이 줄을 꼬는 과정부터 줄다리기 축제가 열리는 모든 과정에서 지역 사람들뿐 아니라 관광객들까지도 화합과 협력과 하나됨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읽어본 본문은 주전 구백삼십오 년경 솔로몬의 인생 말년에 기록한 지혜의 말씀입니다. 그는 죽음을 앞두고 과거를 회상하면서 자신의 파란만장했던 삶을 통해 깨달은 인생의 진리를 후대에 남겼습니다. 솔로몬은 아마 역대 인물 중에서 가장 많은 부귀영화를 누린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중년이 되어서 통혼 정책으로 이방의 공주들을 아내로 맞이하면서부터 잠시 불신앙에 빠지며 수많은 아내를 맞이하고 재물과 쾌락을 쫓아 세속적인 삶을 살게 됩니다. 그 결과 나라는 남북으로 분열되었고 인생에 대한 회의, 고통과 갈등을 느끼면서 인생의 허무를 뼈저리게 깨닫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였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을 떠난 인생이 얼마나 허무한지, 극도의 이기주의, 개인주의가 우리의 인생을 얼마나 더욱 허무하게 하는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세겹줄 신앙의 공동체를 이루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기지시리 줄다리기 축제에 사용된 줄은 거대한 세 겹의 동아줄입니다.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잡아당겨도 끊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세 겹줄 신앙의 공동체는 쉽게 끊어지지 않는 동아줄처럼 예수님과의 관계, 성도들과의 관계, 그리고 이웃과의 관계를 생명의 관계로 유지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 나가야만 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성부 하나님은 구원을 계획하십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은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라고 말씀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은 창세전부터 우리를 이미 택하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즉 구원을 계획하신 것이죠. 이어서 성자 하나님은 구원을 이루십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완성하신다라는 뜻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칠 절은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구원의 가장 중요한 요소가 죄사함을 받는 것이지요. 세 번째, 성령 하나님은 구원을 적용시켜 나가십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 말씀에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 안에 성령님이 오셔서 약속으로 인치심을 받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성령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구원받은 자로서 합당하게 살아가도록 깨우치시며 격려하시며 때로는 책망하시기도 합니다. 성도들은 하나님의 감화 감동에 따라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삼위 하나님은 서로 역할이 다르지만 온전한 연합을 이루시고 구원을 완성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이처럼 완벽한 합력의 연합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땅에 살아가는 날들 동안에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의 모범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크게 홀로 사는 인생과 두세 사람이 연합하여 이루어 사는 것에 대한 평가의 말씀입니다. 먼저 홀로 사는 인생의 불행한 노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홀로 사는 인생의 불행과 헛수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팔 절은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이 홀로 사는 인생은 수고의 끝이 없다라고 말씀하는데, 여기서 실제적으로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다는 말보다는 내가 돌보아야 할 대상을 외면한 채 자신만을 위하여 살아가는 이기적인 인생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십삼 절로부터 이십일 절에는 한 부자의 비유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께 나와서 선생님, 내 형을 명하서, 명하여 유산을 나와 나누게 하소서라고 부탁을 합니다. 예수님이 이 사람의 부탁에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시고 말씀하시면서 형이 가진 소유를 더 가지고 싶은 탐심이 있었던 동생을 책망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말씀을 하시면서 한 비유를 들어 교훈을 주셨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십육 절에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라 이르시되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함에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곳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혹시 어리석은 부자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무리 이 땅에 많은 것을 준비하고 쌓아둔다 할지라도 그 생명을 오늘 하나님께서 불러가신다면 모든 것을 내려놓고 가야 하는 것이 인생입니다. 예수님은 이 사람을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는 부요하지 못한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홀로 사는 이 사람도 누가복음 십이 장의 부자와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팔 절에 그 수고에 끝이 없도다라는 말씀은 이처럼 탐심에는 끝이 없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그 눈에는 이만큼이면 됐어, 나는 만족이 없이 조금 더 조금 더 하다가 행복을 누리지 못한 채 그 인생을 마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이것도 헛되며 불행한 노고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홀로 사는 인생은 또한 십 절 하반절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는 화가 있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신만을 위해서 살고 이웃을 돌아보지 않는 사람은 환난의 때에 그 이웃으로부터 외면을 당할 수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또한 이 사람은 싸워야 할 문제 앞에서 돕는 이가 없기 때문에 홀로 그 문제와 싸워야 합니다. 그 싸움에는 고독과의 싸움이요, 건강과의 싸움이요, 세상 유혹과의 싸움이요, 법정에서의 싸움 등 다양하게 싸워야 할 상황에 자신만을 위해 살아왔기 때문에 스스로 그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다면 십 절 말씀에 화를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홀로 사는 인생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뭐니 뭐니 해도 자족하는, 자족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주는 훈련을 통해서 자족하는 마음을 갖는 것은 움켜쥐려고 하는 인생보다 더 행복하고 보람되고 오히려 풍성해지는 복을 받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디모데전서 육 장 육 절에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에는 주라 그리하면 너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말씀하면서 주라라고 말씀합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 사이에는 사도 바울의 신앙의 고백이 나타나 있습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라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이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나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라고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십삼 절 말씀을 우리는 인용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에 비해서 두세 사람과 연합하여 사는 인생이 받는 좋은 상에 대하여 오늘 본문은 몇 가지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 두 사람의 협력의 수고는 시너지 효과로 수고의 열매를 맺으며 좋은 상을 받는 것입니다. 홀로 수고하는 것보다 합력하여 두세 사람이 수고하는 것이 훨씬 더 생산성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두세 사람의 연합의 조건은 한 마음 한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여러분, 소 한 마리가 끄는 힘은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십니까? 소 한 마리가 끄는 힘은 약 육 톤 정도라고 합니다. 그런데 두 마리의 소가 함께 힘을 쓰면 이십사 톤의 짐을 옮길 수 있는 힘을 발휘한다고 합니다. 이것이 시너지 효과인 것이지요. 특히 믿음 안에서 같은 마음과 같은 뜻을 품고 하나님의 선하신 일을 함께 이루어가는 신앙 공동체는 그래서 더욱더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 혹 한 사람이 넘어지려고 하면 다른 동무가 이 사람을 붙들어 주어서 넘어짐을 이겨냅니다. 십구 세기가 낳은 최고의 화가 중 폴 세잔느라는 사람은 근대 회화의 아버지로 불린 인상파 화가의 제일인자로 꼽히는 인물입니다. 그러나 그는 살아생전에 사람들에게 별로 인정을 받지 못하여 우울증과 자기 결벽증이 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림이 원하는 대로 되지 않으면 화폭 자체를 쓰레기통에 내다 버리기가 일쑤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아내 마리 오리땅스 뷰케라는 사람은 그가 버린 그림을 몰래 주워서 다시 작업실 한편에 세워두곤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세잔느는 자기가 버렸던 그림인 줄도 모르고 그 그림에 매달려 다시 작품을 완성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세계 유명 미술관에 소장되어 있는 세잔느의 작품들은 대부분 그가 잘못 그렸다고 버린 것들을 다시 주워서 그린 것들입니다. 그 부류의 명작들이 있기까지는 남편의 절망과 투쟁을 이해한 아내의 역할이 컸던 것이지요. 지혜로운 아내, 인내하는 아내, 배후에서 뒷바라지하는 아내, 그 아내의 수고가 있었기에 세잔느는 훌륭한 화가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한 사람이 넘어지려고 하면 다른 동무가 이 사람을 붙들어 주어서 넘어짐을 이겨내는 것이죠. 셋째, 두 사람이 싸움터에 나가면 더욱 담대해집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에 보면 이집트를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광야를 떠나 르비딤이라는 지역에서 진을 치고 있을 때에 아말렉 족속들을 상대로 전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 장군은 군대를 이끌고 전장으로 나가고 모세는 아론과 훌을 데리고 전장이 보이는 산에 올라가서 하늘을 향하여 손을 들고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모세의 손이 지쳐서 내려가면 적들이 이기고 모세의 손이 올라가면 이스라엘이 승리를 거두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론과 훌은 모세의 손이 내려가지 않도록 돌 의자에 모세를 앉히고 한 손씩 붙들어 올립니다. 결국 전장에서 여호수아가 아말렉을 쳐서 승리를 얻게 됩니다. 이에 모세는 하나님을 향하여 제단을 쌓고 여호와 니시, 즉 승리의 깃발이라는 이름으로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렸던 것입니다. 예수님도 제자들을 전도 현장에 내보내실 때에 둘씩 둘씩 내보내셔서 승리의 경험을 하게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은 일 절에 그 후에 주께서 따로 칠십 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셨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그리고 전도를 마치고 주님께 돌아와서 이렇게 보고를 합니다. 칠십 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라고 승리의 보고를 드렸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처럼 두세 사람이 연합하여 사는 인생은 싸움터에 나간다 할지라도 담대하게 승리를 얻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들이 이루어 가야 할 세겹줄 신앙의 공동체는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먼저 세겹줄 신앙으로 무장을 해야 합니다. 세겹줄 신앙이란 마치 기지시리의 줄다리기 줄처럼 세 겹으로 꼰 동아줄처럼 우리의 신앙을 견고하게 만들어주는 세 가닥의 신앙의 요소를 말씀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 나와 하나님과의 친밀함, 즉 돈독한 관계가 있어야 합니다. 그것은 주님 안에서 거하는 삶이요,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요, 주님을 목자 살는 삶으로서 날마다 주님과 생명의 교통을 이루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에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니라. 예수님과 생명의 교통을 이루고 살기 때문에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은 또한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에 사도 바울은 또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우리는 매 순간순간마다 내가 주님 안에 있고 주님이 내 안에 있음을 우리는 인식하면서 주님과의 친밀함, 즉 돈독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 공예배를 통한 신앙의 씨주를 엮어가야 합니다. 요즘 가나안 성도들이 한국교회 성도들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있다고 하지만 교회는 나가지 않는 성도들을 우리는 가나안 성도라고 말씀합니다. 이는 세겹줄 신앙의 모습이 아닌 것이지요. 교회 공동체와 더불어서 함께 예배하는 것의 중요성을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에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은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 말씀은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라고 말씀합니다. 교회당은 일종의 훈련 장소입니다. 훈련 없는 군대를 우리는 당나라 군대라고 말합니다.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모여 기도하고 말씀 훈련을 통해서 예수님의 제자로 빚어져 가는 것입니다. 훈련 없는 군인은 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좋은 군사들로 연단을 받으라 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삼 절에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훈련을 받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세 번째, 세 겹줄 신앙의 요소 중 세 번째는 목장 모임을 통한 신앙의 날주를 엮어야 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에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즉 공예배를 통한 예배와 말씀 훈련의 가르침을 받아서 이제 목장 모임을 통하여 소모임을 통하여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기도하기를 힘썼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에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목장 모임은 삶을 나누는 현장입니다. 서로를 세워주며 신앙을 진단하고 점검할 수 있는 현장입니다. 문제를 내려놓고 함께 기도하며 해결해 나가는 자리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리했던 것처럼 교회에서 가르침을 받은 대로 교제하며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세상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것이지요. 이와 같이 세겹줄의 신앙으로 하나된 공동체가 세겹줄 신앙 공동체인 것입니다. 이 모습은 마치 정삼각형이 가장 안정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듯이 우리의 신앙을 안정적이고 강건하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이런 성도들로 구성된 교회야말로 세겹줄 신앙 공동체인 것이죠. 우리 왕성교회는 이처럼 세겹줄 신앙으로 함께 지어져가는 신앙 공동체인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모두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역대 이십 장 이십 절 말씀에 백성들이 아침 일찍 일어나서 드고아 들로 나가니라. 나갈 때에 여호사밧이 서서 이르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할 때 우리 신앙이 견고해지는 것이죠. 우리 왕성교회는 또한 자신만을 위하여 살아가는 자들에게 빛이요 소금이 되어 불행을 행복으로, 화를 좋은 상으로 바꾸어주는 위로자가 됩니다. 마태복음 오 장에는 예수님이 산상수훈에서 우리를 세상의 소금이라 세상의 빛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또한 이사야 사십 장 일 절은 너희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사 장 삼십육 절에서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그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근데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처럼 사람을 세워주는 데에 탁월한 은사가 있었던 것이죠. 그 이유는 다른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의 사랑의 마음으로 행하였기 때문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칠 절 십팔 절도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공중 구름 속으로 끌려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무엇을 위로하라는 것입니까? 주님의 재림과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반드시 주님께 구름 속으로 함께 끌어올려져 예수님의 혼인잔치에 들어갈 것에 대한 위로의 말씀입니다. 우리 왕성교회는 온 성도가 예수님의 마음으로 하나가 된 세겹줄 신앙의 공동체입니다. 자신의 생각보다는 공동체의 생각을 먼저 하는 성도가 세겹줄 신앙을 가진 자입니다. 이러한 성도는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교회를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합니다. 우리 교회가 이러한 신앙 공동체를 이루어 들어감에 있어서 저와 여러분들의 세겹줄 신앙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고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라고 주님의 마음을 품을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결국 세겹줄 신앙 공동체는 선한 열매가 맺혀지게 됩니다. 주님께 칭찬을 받습니다. 주님의 기쁨이 우리의 기쁨인 것이죠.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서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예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주님이 주신 사명을 잘 감당했던 그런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다 하고, 베드로전서 일 장 칠 절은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금보다 더 귀한 것이지요.
세 겹줄 신앙이 금보다 더 귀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흩어져 각자의 자리에서 주님과의 친밀함을 이루고 있는 성도들이나 위험을 무릅쓰고 함께 모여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 세 겹줄 신앙으로 무장하여 함께 거룩하게 지어져가는 신앙의 공동체를 이루어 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죽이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오늘도 우리 안에서 세 겹줄 신앙을 가지도록 격려하시며 이끌어주시는 성령 하나님의 내주교통 감화감동 역사하심이 모이는 교회로 이 자리에 계신 성도들 머리 위에와 흩어진 교회로 이 시간 예배하고 있는 성도들의 머리 위에와 이 나라의 민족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